아이고, 어머나, 나 사람 돌아가시겠어. 아니, 이렇게, 응? 안 들어가잖아.
어떠세요, 착용감?
아유, 많이 편하죠.
이게 훨씬 나으세요?
이것도 다른 것 같, 이게 쉬는 것 같지 않아?
가벼워요?
밑에 전에 소켓은 공간이 있었는데 얘는 지금 완전히 맞닿아 있어요. 그래도 끝에 부담 안 되시죠? 환부 끝에
야, 안 닿아요.
안 닿는 느낌이시죠?
안 닿고 안 아프고.
아프지도 않고.
한 시간 정도 걸어보고 그러는데, 한 시간 걸으면 아파가지고 못 걸었죠.
전에 소켓은? 공간을 그렇게 많이 두면 안 돼요. 공간이 많이 떠 있었으니까 계속 아버님 걸었을 때 스펀지 밟는 느낌, 들어간다는 느낌, 이거였던 거예요.
네.
발이나 무릎 문제가 아니고요.
아이고, 어머나, 나 사람 돌아가시겠어. 아니, 이렇게, 응? 안 들어가잖아.
어떠세요, 착용감?
아유, 많이 편하죠.
이게 훨씬 나으세요?
이것도 다른 것 같, 이게 쉬는 것 같지 않아?
가벼워요?
예, 이게 저,
딱 일체감 느껴지는 게 소켓 차이예요. 그거는 압축력이 좋아서 잘 느끼고 계신 거예요. 무릎도 잘 사용하세요. 아까 전에 뻑뻑하다고 느끼셨잖아요.
예, 예.
절대 안 뻑뻑해요.
되게 부드러워요.
잘 고르시네. 일자로 잘 나와요 지금. 사타구니나 이런 데도 문제였었잖아요. 전에 소켓에서.
예.
거긴 어떠세요? 지금?
아유, 안 닿아요. 좀 닿긴 하는데, 딱 여기가 없으면 안 되잖아, 지금.
괜찮아요? 예. 그렇죠.
예.
좌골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체크잖아요. 이제 본의족 하면은 라인이 부드러워져서 더 편할 거예요.
예. <laughs> 아니, 이게 왜 없어졌어?
왜 웃으셔? <laughs>
이게 컴컴해가지고, 흔들려가지고 이랬는데.
다 이전에 나왔던 증상들이 없어졌죠?
아니, 그래서 물어보니까 세상에 이 들어간다는 걸 나한테 처음이래. 아니, 왜 그러냐고 딴 사람한테 계속 물었거든요.
응.
니들도 그러냐? 거기 뭐 절단한 데가 6명 있는데 다 물어봤어.
네.
그게 아니래, 자기네들은. 그래서 무릎을 이거로 또 바꿔본 거잖아요.
이게 소켓 차이예요. 소켓에서 잘 잡아줘야 돼요.
무릎이랑 발도 당연히 중요한데요. 소켓이 편해야 의족 자체가 편해져요. 보행도 잘 나오고.
아니, 이게 뭔 일이냐? 이거 아니었으면 나 진짜 처음에 잘 걷는다고 했거든. 제일 잘 걷는다고.
잘 걷는데요.
그래, 점점 걸음이 퇴보하더라고. 나아지는 게 아니라.
처음보다 더 안 나왔어요, 보행이?
예?
보행이 처음보다 더 안 나왔었어요?
네.
잘 걸으시는데 뭐.
이러면 무거운 것도 못 느끼겠네.
압축이 잘 되고 있으니까.
어?
소켓이 클수록 무겁게 느껴요.
아니, 안 무거워.
무게감 하나도 안 느껴지시죠? 느껴지시죠, 이제?
네?
충분히 계속 걷다 보니까 더 느껴지실 거예요.
네. 무릎도 뭐 더 잘 나가게 할 필요도 없네.
지팡이 놓고도 한번 걸어 보실게요.
제발 천천히 걸어볼게요.
소켓이 이제 괜찮으시니까 놓고. 그렇죠. 충분히 잘 따라 나옵니다, 지금. 이렇게 잘 걸으시는 거를 왜 고생하셨을까요? <laughs>
아이고, 내가 잘 찾아왔네.
잘 찾아오셨어요?
예?
딱 높이 차이 보이시죠?
예?
높이 차이 보이시죠? 장식 하나만 바뀌었는데도.
예.
이렇게 미간까지 신경 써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, 예.
<laughs> 아주 이쁘고 좋은데.
카본이 또 훨씬 낫죠? 딱 보기에도. 전에 건 플라스틱이었잖아.
아유, 그럼요. 그것도 정감이 가잖아요.
그러니까 기능도 중요한데 미간도 같이 잡아야 돼요. 천천히 신어보십시오. 체크 소켓 때보다 둘레를 더 줄였어요. 조금 더 타이트하게 가도 될 것 같아서 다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준비되시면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. 다시 한번 쭉 걸어 보실게요. 정면에서 한번.
좀 어떠세요?
예, 뭐 저기 소켓은 편한 것 같은데 이게 바뀌어서 그런가?
네. 어색해요?
네, 조금 어색하네.
전에 그 체크 소켓은 조금 딱딱한 재질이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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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있어요.
라인까지. 얘는 안에가 부드러운 그 향균 썰린이 들어가 있어서 네, 더 편할 거예요.
예, 예,
그 느껴지시죠? 라인 부분. 최종 소켓은 이런 식으로 이중으로 나갑니다. 카본이라 뭐 깨질 일 없으니까 그냥 겁내지 마시고 그냥 막 사용하셔도 됩니다. 정렬은 그래도 잘 나왔거든요, 지금. 소켓 자체가 무거워져도 걸으실 때는 그렇게 많이 무겁진 않으시죠?
예.